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조업을 하고 있는 40대 중반 유부남입니다. 1년의 절반은 한국에서, 나머지 절반은 해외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온 가족이 같이 왔다 갔다 하며 지냈지만 지금은 아이들이 학교도 다니고 있기에 저 혼자서만 다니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방학 때 제가 해외에 나가는 일정과 겹치면 몇 주 정도 들어와서 지내는 정도입니다. 처음에는 좋다고 따라다녔지만 점점 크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막상 해외라고 나가도 집에 있어야 하고 답답하니 이제는 같이 안 가려고 하는 편입니다. 아내와는 고등학교 동창이고 오랜 기간 동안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제 친구, 아내 친구 구분할 필요 없이 서로 다 알고 지낼 만큼 가깝습니다. 그 와중에는 아내와 초등학교부터 같이 다닌 놈도 있습니다. 어쩔 때 보면 저보다 그놈이 제 아내를 더 잘 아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서로 공감하는 부분도 그렇고 그 둘만이 아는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학창시절 이야기도 있었고요. 다른 놈이었다면 신경이 쓰였겠지만 저하고도 벌써 25년을 넘게 가까이 알고 지낸 만큼 절친한 사이이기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그놈 와이프랑 그놈, 저희 부부까지 같이 술을 자주 마시는데 아주 가끔 술을 많이 마시는 날에 옛날 학창시절 이야기까지 나오면 둘이서 붙여 앉아서 장난도 치고 끌어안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사실 기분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그놈 와이프는 아무렇지 않은 척 같이 웃으며 어울리는데 저 혼자서만 불쾌해하면 왠지 속 좁아 보이고 분위기도 깰 것 같아서 혼자서 참고 있습니다. 술자리가 아닌 맨정신일 때 아내에게도 그놈에게도 이야기를 하면 그냥 친한 친구 사이라서 장난이 심한 것뿐이라며 앞으로는 조심하겠다고 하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 해외 근무를 끝내고 한국에 왔을 때였습니다. 평소처럼 면세에서 산 양주를 같이 마시기 위해 그놈 부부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하이텐션으로 집에 들어왔을 텐데 무엇 때문인지 알 수는 없지만 분위기가 평소와 많이 달랐습니다. 그런데 아내도 반응이 영 별로였습니다. 뭔가 알 수 없는 찝찝한 기분이 들었지만 또 혼자만의 오버라고 생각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애매한 분위기는 술자리까지 이어졌고 얼마 마시지도 않았는데 몸이 안 좋다며 그놈 부부는 집에 갔습니다. 그날 이후 한동안 찝찝한 기분은 계속되었지만 그 후로 평소와 다름없이 저와 아이들에게 잘하는 아내와 바쁘게 회사 일을 하다 보니 잊혀졌습니다. 평소보다 늦게 야근을 하고 퇴근하는 길이었는데 집 앞 주차장에서 그것도 그놈 차 안에서 아내와 그놈이 말다툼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조용히 차 근처로 가서 뭐 때문에 싸우나 들어보았는데 그놈이 아내에게 제가 한국에 온 이후로 잠자리를 안 가져준다며 싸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차 문을 열고 그놈의 머리끄덩이 잡아서 끄집어내었습니다. 아내와 그놈은 엄청 당황해하였고 다 듣고 녹음도 되어 있으니 숨기지 말고 다 말하라고 소리쳤습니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며 시치미를 뗐지만 제 폰에 녹음되어 있는 이야기 소리를 듣고 나서야 아내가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해외에서 근무하는 기간에 그놈이랑 아내랑 중학교 동창회를 같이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들도 제법 켰고 집에 아이들끼리 있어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다녀와도 된다고 허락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그때 동창회에서 둘 다 술을 진하게 먹고 택시를 같이 탔다고 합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다 보니 같이 타는 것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그날 집으로 안 가고 근처 모텔로 갔고 그렇게 둘이서 잠자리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술김에 저지른 한 번의 실수로 하기로 하고 조용히 덮기로 했는데 그 후로 저 몰래 둘이서 몇 번 만나서 술도 먹고 잠자리로 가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바람은 아니지만 파트너로 지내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 만남을 가졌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국 오기 얼마 전부터 그 미친놈이 점점 더 만나는 강요하기 시작했고 심지어는 애들이 있는 집까지 찾아와서 아내에게 잠자리를 갖자고 졸랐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그놈은 달래서 보내거나 그것이 안 되면 같이 나가서 아파트 비상계단에서 그 짓을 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점점 더 그놈의 요구는 심해졌고 결국 아내가 그만 만나자면서 헤어지자고 한 상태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실수였다면서 헤어진 상태고 다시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믿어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일단 그놈 와이프에게 전화를 해서 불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고 본 사실들을 모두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큰 소리가 오고 가다 보니 지나다니는 동네 주민도 있고 시간도 늦었기에 저희 집으로 다 같이 올라갔습니다. 그놈과 아내는 무릎을 꿇고 있었고 제 아이들도 보고 있었습니다.
다시 안 그러겠다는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습니다. 그놈 와이프의 요구대로 의미도 없는 각서와 지장을 찍고 그놈 부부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이들은 들어가서 자라고 하였고 아내는 잘못했다고 계속 사과를 하였지만 쳐다도 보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화가 나고 배신감에 이가 갈렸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참고 또 참았지만 도저히 화가 삭혀지지 않아서 장인어른께 전화를 드렸고 있었던 사실을 모두 말씀을 드리며 따님을 데리고 가시라고 하였습니다. 그러고는 캐리어의 방에 있는 아내의 화장품과 눈에 보이는 옷가지들을 챙겨서 쓸어 담았습니다. 1시간쯤 지난 후에 장인 장모님이 오셨습니다. 오시자마자 장모님께서는 딸을 잘못 키워서 미안하다고 저에게 용서해달라고 하셨고 장인어른은 아내의 뺨을 때리셨습니다. 더 이상 듣고 싶지도 보고 싶지도 않으니 따님 데리고 나가셔서 밖에서 때리시든 처가에 가셔서 때리시든 알아서 하시라고 하였습니다. 현관문 앞에 있는 캐리어 챙겨서 내보냈습니다. 아이들도 제법 컸기에 대충 상황을 알고 이해하는 듯 했습니다. 다음날 회사를 다녀오니 아내는 와 있었고 저녁상을 차려서 식탁에 앉아 있었지만 아이들도 엄마가 보고 싶지 않다며 방에서 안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서는 배가 고팠는지 피자를 시켜서 먹었더군요. 아내에게 대충 상황을 알았으면 이제 집에서 나가 달라고 하였습니다. 도대체 그놈과의 잠자리가 얼마나 좋았으면 몇 년 동안 파트너로 지내왔는지, 또 아이들이 집에 있는데 그놈이 집에 들어오게 하였고 심지어는 차라리 멀리 있는 모텔에 가서 하고 오지? 아이들이 현관문을 열어보면 어쩌려고 아파트 비상계단에서 그 짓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고 하였습니다. 저에게 그럼 당신은 깨끗하냐며 역으로 따지는 것이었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런 술집도 갈 수 있는데 정말 당신은 자기한테 미안한 행동 안 했냐고 따지길래 미안한 행동을 안 했다고 하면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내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부끄러운 행동은 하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아내는 처가로 돌아갔고 저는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하였지만 아내는 제발 용서해달라며 이혼만큼은 참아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현재 별거 중이고 아직까지도 대화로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중입니다. 아이들은 아빠의 뜻대로 따라가겠다면서 자기들 때문에 아빠의 선택에 방해가 되고 싶지 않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놈과 그놈 와이프는 얼마 전에 이혼하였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혼하는 것이 답인 걸까요?
그래도 아이들이 있는데 언젠가 시간이 한참 지나면 그놈과 뒹굴고 있는 아내의 모습에 안 시달릴 수 있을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